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 보면은 너희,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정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자, 그렇다면 거꾸로 이야기해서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신다면 우리의 믿음을 확정해보는 일이 있어야 됩니다. 아멘. 그것은 점진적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서. 또 마귀는 우리를 도둑질하기 위해서, 죽이기 위해서 질병으로 가난으로 우리한테 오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용하시는 이유는 그것이 있어야, 마귀의 공격이 있어야, 고난과 환난이 있어야 내 안에 계신 분이 누구이시고 내 안에, 내가 하나님의 어떤 능력이 있는지를 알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아멘. 만약에 제가 늘 하는 이야기지만 여러분 안에 모든 것이 다 잘 되고 모든 것이 은혜로 다 좋아진다면 여러분은 마귀의 절대적이고 전폭적인 축복을 받고 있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겠어요? 여러분한테 마귀가 하나도 달라들지 않고 여러분의 삶이 모든 것이 좋다면 여러분 마귀 세계에서 굉장히 높은 사람이에요. 마귀의 절대적인 축복을 받고 있다고요. 믿음이 없는 사람은 마귀가 눈길조차 안 줘요. 또 마귀한테도 눈길 한번 못 받는 그 인간도 진짜 비참한 인간이에요. 양쪽 다 마찬가지예요. 오죽했으면 마귀가 눈길 한번 안 주겠어요. 왜? 그냥 도도 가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면 마귀는 늘 우리 주위에 우는 사자처럼 돌면서 우리를 노리는 거예요. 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니까. 할렐루야. 예. 마귀가 없으면 우리 안에 있는 능력을 어떻게 시험할 수 있어요? 내가 누구인지를 어떻게 알 수 있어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고요. 고난, 환난, 어려움, 그 뒤에는 마귀가 있기 때문에 그 고난을 통해서 내가 세상을 이긴 것을 알 수 있잖아요. 내 안에 계신 예수님 알 수 있잖아요. 아멘. 두려워하지 맙시다. 아멘. 믿음을 경주합시다. 믿음의 주요 우리를 온전케 하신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아멘. 바로 그분이 믿음의 주라는 이야기예요. 바로 지금 우리가 매일 훈련하고 지금 매번 집회에서 이렇게 하는 이 믿음의 주님, 그분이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바로 그분을 바라볼 때 우리가 날마다 더 온전하게 되는 거예요. 아멘. 믿음의 주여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자. 그분이 우리 안에 계세요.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실패는 안 되고 난 다음에 포기하는 게 실패예요. 기도해도 믿음으로 선포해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건 실패가 아닙니다. 몇 번 해보고 안 하는 게 실패예요. 언제까지? 될 때까지 기도해 나가는 겁니다.